갔다. 우잉.
이튿날입니다.
이튿날입니다.
눈물.
눈물. 닦고 시작.
가자.
밥 먹으러 가자.
그게 낫다. 아니, 너 봐. 난 많이 봤어. 나 계속 봤어.
우리 너희 너 기다리면서 한 이십 분 넘게 봤어.
맞아, 이십 분. 근데도 못 골랐어, 나만.
소면님 뭐 먹게?
나 돈토로 덮밥인가 먹어.
아, 추천.
돈토로 덮밥 맛있어.
또 뭐가 맛있어?
야끼소바도 있다. 야끼소바 있다.
응? 야끼소바 있어?
제일 뒤에.
야끼소바도 있어요.
볶음밥도 있네.
가라아게. 쪼마탱.
야끼소바 먹을까?
갑자기 또 고민돼?
아, 야끼소바 먹을까? 아니, 국물인 게 낫겠다.
나는 밥 먹을 거야.
나도. 응. 밥 먹을래.
밥 먹을까?
처음엔 원래 면 먹으려다가 음, 내 위가 싫어하지 않을까? <laughs> 한번 밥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
오야코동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오야코동.
오야코동.
오야코 덮밥.
응, 있다. 전 이거 먹겠습니다. 아니요?
그럼 똑같은 거 줄게.
이제 이 둘만 고르면 돼.
예.
어.
골라보세요.
나도 밥 먹을래 그냥.
그래, 밥 먹어 그러면.
나는 욕심쟁이니까 돈토로 정식을 먹겠어.
정식 뭐?
우동이나
와우.
면도 먹고 싶고 밥도 먹고 싶다.
결국 그렇게 정한 거야?
현명해. 난 스키야키 덮밥 먹을래.
스키야키 덮밥?
덮밥이지.
오.
이게
그러면 돈토로 정식 하나, 돈토로 덮밥 두 개, 스키야키 덮밥 하나. 너는 뭘로 할 거야?
스키야키 덮밥.
아, 그걸로 할 거야?
가라아게.
가라아게. 사장님.
주문할게요. 우리 사장님보다 먼저 왔잖아.
아.
그래서 차에서
대기 타고 있었어, 차에서.
아, 사장님 오시고 바로 했어?
기다리다가 어,
예.
아이고, 깜짝이야.
저희 돈토로 정식 하나랑 돈토로 덮밥 두 개랑 그리고
예. 예.
스키야키 덮밥 하나랑
너 뭐였지?
얘는 나베 우동.
나베 우동 하나랑 그다음에 가라아게 하나 주세요.
돈토로 정식 하나, 돈토로 덮밥 두 개, 스키야키 덮밥 하나, 스키야키 나베 우동 하나, 하고
스키야키 덮밥 하나. 스키야키 나베 우동 하나.
가라아게 하나.
가라아게 하나.
도리가라게 하나.
네.
네.
일단 주문 적고 다시 확인하러 올게요.
네.
네.
연령이 안 맞는데 어쩔 수 없지 뭐.
대공황.
영상이신가요?
돈토로 덮밥 두 개는 어느 쪽으로 나올까요?
와. 네. 아니요. 음. 야, 새우, 너 새우.
아, 먹을 사람 드세요.
아, 짜야. 짜야.
저도요.
같이 먹어요.
드세요. 둘이 나눠 먹으세요.
야, 이것도 맛있어 보여.
음, 맛있어 보여.
스키야키 덮밥. 왕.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소라, 새우튀김 식기 전에 먹자.
음.
엄마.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이거 조금 먹어.
음.
인정해.
뭐시기? 여기 오면 항상 대학생 때가 생각이 나.
왜?
대학생 때 많이 기다려서 먹었으니까.
조개네.
맞지? 어, 생긴 게 조개였어.
응?
조개. 여기 요거 튀어나온 얘가 조개 그거 입까지 생겨서
진짜?
음.
어, 조개구나 얘.
다 먹을 수 있을까? <laughs> 걱정 중.
얘들아. 왜 이렇게 배가 고팠지? 우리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원래
밤늦게까지.
응.
늦게 먹고 자면 다음날 진짜 배고파. 아싸리 저녁 거르고 가잖아? 그럼 저 아침 배불러.
음, 아닌데.
난 뭐 먹고 자면 너무 배고파서.
저녁 안 먹고 자면 다음날 죽음이야. 어지러.
비닐아? 난 늦게 먹으면 더 배고프고 늦게 아, 그냥 저녁 원래 저녁 시간 먹고 안, 안 먹으면 아침까지 배 안 고파.
어.
야식 먹으면 배 진짜 고파.
응.
맞아. 진짜 미친 듯이 배고파. 자면서도 배고픈 거
밥 든든하게 먹으면 기분 좋을 것 같은데? 밥 먹길 잘했다.
음.
음, 너무 뜨거워.
호호.
배불러 죽겠어. 그만.
여기서 카페 멀어?
응. 좀 멀어.
이십오 분 삼십 분?
아, 이십오 분이면 뭐.
왜? 왜?
어제보다는
음, 저녁 안 먹어.
어제 간 거 더 가야 돼 근데. 근데 우리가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지금.
그만 먹어.
그래.
그만 먹어. 괜찮아. 많이 먹었어.
아니, 배불러서 멀미 나가다가.
너무 배불러. 나 진짜 많이 먹었어.
참 난 이미 네 하나를
진짜 많이 먹었어.
진짜 많이 먹었지?
되게 이쁘게 세웠네.
그만 먹어, 그만 먹어. <laughs> 괜히 뒤적뒤적 하면서.
앉아보세요.